내가 20살이었을 때 경북에 있는 L마트에서 근무할 때 일이다. 때는 7월의 어느 여름날, L마트는 조간과 주간, 석간, 마감, 야간까지 총 5개 근무 스케줄이 있었다. 벌써 6년도 더 된 일이라 자세히 기억나진 않지만 그때의 그 공포만은 또렷하게 남아있다. 어느 날 야간 근무였던 K형이 나에게 말을 걸었다.
어이 로카야, 야간 순찰 같이 돌면 내가 치킨 쏜다. 오, 행님 콜!
그렇게 나는 그날 마트에 남게 되었다. 야간 순찰은 새벽 1시 전후로 시작된다. 나와 형은 먼저 1층의 식품생활 코너를 돌았다.
행님, 아, 나 너무 귀찮다. 몸도 찌뿌둥하이. 치킨이고 뭐고 집에 갈란다.
어허이, 그러지 말고 2층까지만 돌고 내려가자. 형님이 네 먹고 싶은 치킨으로 쫙 깔아줄게. 의리 아이가?
아따마, 알았다. 갑시다 형님.
우리는 관리자들의 뒷담화를 걸쭉하게 하면서 무빙워크를 통해 2층으로 올라가려고 했다. 그런데
형님, 빨리 가자. 뭐 하는데? 야, 햄, 왜 갑자기 목소리를 쫙 깔고 그러노? 내가 니를 붙잡은 이유가 바로 2층에 있다. 어? 형님 설마 2층에 작업할 거 있나? 아, 진짜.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아, 내 그냥 갈란다. 그게 아니라 2층에만 가면 이상하게 한기가 돌면서 등골이 오싹한 게 기분이 더럽거든.
그런 형의 말에 난 코웃음을 쳤다.
<laughs> 행님아, 세상에 그런 게 어딨노? 행님이 야간일 하기 싫으니까 그런 거 아이가? 아, 진짜라니까. 진짜 기분 뭐 같다고. 참나. <laughs> 그럼 내가 한번 올라가 볼게.
나는 성큼성큼 2층으로 올라가 보았다. 하지만 아무런 느낌도 없었다.
야, 기분 진짜 더럽지 않나? 어우, 소름이야, 씨.
그때였다.
뭐고? 뭔 소리고? 아이, 신발!
그랬다. 2층 패션 코너에 있는 어린이 마네킹의 머리가 갑자기 뚝 떨어져서는 바닥을 나뒹굴고 있었던 것이다.
아, 참. 우리 여사님들 오늘은 너무 대충 하셨네. 야야, 오늘 기분 진짜 안 좋다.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그래, 대충 훑어보고 가자.
나는 내 등을 떠미는 형과 함께 계산대를 지나쳐서 가전 매장 코너로 갔다. 그런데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로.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보니 TV가 켜져 있었고 그곳에서 우리들의 초통령 뽀로로의 노래가 나오는 것이다.
아따, 이 시간에 겁나 흥겹네. 이게 왜 혼자 켜지고 난리고. 행님아, 빨리 돌자. 아이씨, 뒷골이야. 야, 니 안 춥나? 내 팔에 소름 돋은 것 좀 봐라. 한여름에 뭔 소리고. 난 지금 땀 뻘뻘 흘리고 있구만. 다 기분 탓이라니까. 아, 빨리 가자 좀.
나는 형을 끌고 문구 매장 쪽을 둘러보았다. 그런데 어디선가 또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문구 코너 끝에서 탬버린을 두드리는 고릴라 태엽 인형이 탬버린을 마구 두드리고 있었던 것이다.
이게 뭐고? 행님아, 이거 태엽 돌려야 움직이는 거 아이가?
그리고 그 순간 K형이 비명을 지르며 1층으로 뛰어내려갔다. 나 역시 덩달아서 1층으로 뛰어갔다.
아씨, 행님 뭐고? 아, 진짜, 씨, 내 더 이상 일 못 하겠다. 아, 왜? 무슨 일인데?
형의 말은 이랬다. 내가 고릴라 인형 쪽으로 다가가던 그때 갑자기 형의 등 뒤쪽에서 한겨울의 혹한과도 같은 한기가 느껴졌다고 한다. 형이 뒤를 돌아봤지만 에어컨과 선풍기는 모두 꺼져 있었다고 한다. 형이 다시 고개를 돌려서 나가자며 나에게 말을 걸려던 순간
나랑 놀자.
형의 귓가에 어떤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들렸다는 것이다. 형은 결국 다음날 진짜 퇴사를 하고 말았다. 가끔 형을 만나서 술을 한잔 할 때면 난 아직도 겁쟁이 형이라며 그 형을 놀리곤 한다.